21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준비가 돼 있는, 여유가 있는, 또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의 궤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으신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그래서 아테네에서 바울이 그 청자들, 철학자들, 그 사람들한테 첫 번째로 하나님을 얘기한 거죠. 그 하나님은 창조주시다. 그래서 사람이 손으로 지은 곳에 갇히시는 분이 아니지 않냐. 또 그분은 부족한 게 있는 게 아니고 모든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 만물을 주시는 분이 아니냐. 그러면은 여기까지 들으면은 사람들이 이해하겠죠. 맞아, 그분이 하나님이지.